여기 주변에 내가 알기로 학교가 없어. 초중고가.
진짜 뭐 빼어먹었어 아주 그냥.
유치원도 실업계래잖아.
정말.
너 어떤 여자 엉덩이 만졌다면서?
제가요? 향수 뭐 써요? 냄새가 샤발 이거 꽃향기가 나는데? 아, 예, 축하합니다. 야, 너는 어머님 누구니? 왜 이렇게 이쁘게 나와줬을 때? 겨드랑이에 샤프심 하나 없는 거 보니까 너 제모 잘 받았구나 이거. 혹시 바빠? 바빠? 안 바쁘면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줘도 될까? 경찰들 바쁘겠지. 떡떡이 걸면 좀 안 되겠지?
어, 고봉형님.
야가다 찬우 김윤성입니다.
네, 경찰 차은우 김윤성입니다. 어, 무슨 일이십니까?
제가 여기저기 <laughs> 장난치나 좀 하려고 그러는데 음의 높낮이를 조금 제가 기억을 해야 돼가지고 한 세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혹시?
아, 그렇습니까?
예.
경찰 차은우 김윤성입니다.
경...
경찰 차은우 김윤성입니다.
아니 한 번 한 번씩 이 피드백 좀 주세요.
제 사건 해결 중이라서요. 경찰 차은우 김윤성이었습니다.
경찰 차은우 김윤성입니다. 오케이. 코프상 코프상이 <clears throat> 거절? 아, 이따 전화 주겠다고? 번호가. 경찰 차은우 김윤성입니다.
아이씨.
아, 코프상.
아, 고봉상 전화 大丈夫?
아이, 아, 다이저브, 다이저브.
아까 전화한 거 고봉상 혹시 돈 좀 빌려줄 수 있냐 ですか?
내가 빌리려고 전화.
아, 아, 고봉상 나한테 돈 빌려.
아, 내, 내가 좀 필요해서 좀 달라갈라 그랬는데.
아, 고봉상 돈 어디에 쓰냐 ですか? 고봉상도 사업체 뭐 하는 거 있냐 ですか?
아, 뭐 내 꿈이 있잖아. 알잖아, 뭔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정비소 때문에 지금, 지금 자금 다 긁어 모으고 있다 です.
거기가 몇 번 사업소지?
번호는 잘 모른다 です.
어, 정비소니까 일 번이려나?
아, 그 경매 순서 ですか?
어, 예상 한번 해보자.
경매 시작가를 봤을 때 버거하고 레스토랑이 앞에 나오고 정비소가 뒤에 나올 것 같다 です.
어, 버거 레스토랑, 그 다음 정비소? 그러면 세 번째네.
응, 응.
오케이, 코프상에 삼 번 지지하는 거 열렬히 응원할게.
저
코프상은 삼 번을 지지하는구나.
달라.
형님 일단 아홉 시에 미팅 그럼 잡아두겠습니다 형님.
응, 응, 미팅 잡아줘.
에.
음.
우리도 이제 엠추야, 서티야, 이끼야, 뭐 고봉씨 뭐 이거 말고 어, 우리도 직위가 분명하게 있어야 된다.
명함. 그렇긴 해. 우리가 돌 먹고 하기도 아니고, 그지?
아, 그러니까.
뭐 원하는 거 해. 다 각자 원하는 거. 엠추는 뭐 도, 도의사?
M으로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M상무 어때? M상무. M상무 딱인디.
M상무.
M상무, 아, 상무 좋아요.
M상무 상무 할 거요? 어, M상무요.
어.
M상무 딱인데.
고봉 씨는 뭐 하고 싶어? 어, M.
아, 나는 그 저 고문, 고문이사, 그래, 최고문 정도로.
어,
최고모.
아,
최고문.
어,
최고문, 아, 최고문.
최고문.
저 뭐 영이사 할게요. 그럼 영이사. 영이사 딱인 것
영이사.
영의사.
영이사.
명함은 내가 대표할게 그러면.
아, 그죠, 그죠.
음.
경험이긴 하지만.
같아. 예.
M상무가 그 스타렉스 같은 거 끌고 다니고 손님들도 좀 픽업 좀 하고 그런 거 해.
예.
알겠어?
아, 저, 아, 좋죠, 그런 거.
너가 영업직 해요. 너가 상무가. 그러니까 M상무가.
아, 좋아요, 좋아요.
든든하니.
서티가 좀 이제 갱들이랑 뭐 이런 거 있잖아.
예, 예.
비즈니스적인 거. 그런 거는 영의사가 진행하고.
예, 자, 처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최고문은 뭐 어떤 거 어떤 거 진행하고 싶어?
아가씨들 비유나 좀 맞춰주고 옆에서 이렇게 잘한다 잘한다 하고 이 터치 한 번씩 해주고.
내가 보기에는 최고는 그게 맞아. 현장에서 돌아다니면서 좀 일도 좀 하는 애들 좀 으쌰으쌰 좀 하게 좀 한번 궁디도 쳐주고 그런 거 좀 해.
음.
콜 좀 나가서 뭐 일 좀 개판으로 하는 애들 쓴소리 한번 해주고 내부 관리, 수지 관리.
그치, 그, 그 짝이, 그 짝이 딱이다, 그 짝이.
어, 그쪽 일 해주면 딱 될 것 같아. 나는 또 그거 뭐 인스타로도 뭐 연락도 좀 하고. 어, 그렇게 하면 되지.
대외적인 사업을 좀 위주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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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야지 뭐.
음.
또,
사업체 이름을 안 정했습니다. 이름 저희.
응? 레인보우?
이거 좀 머리를 맞대야지 뭐 아이디어가 나올 것 같거든? 음.
브레인스토밍 해야지. 응,
아, 딱이네.
음, 음.
머리를 좀 맞대고, 어?
생각을 좀 해보자고, 이렇게.
또 사업할 거면은 옷도 지금 너무 중구난방이긴 해.
약간 셋업으로 이렇게 또 까리하게 하나 입어줘야 되거든.
베이장으로다가. 그죠? 일단 옷가게 가자고.
이야, 멀쩡한 게 나밖에 없구만, 샤발 거.
아우, 까리하네. 아니 엠추도 차려입으니까는 인물이 확 사네 그냥.
성공한 사업가 같나요? 아, 해가 있으니까 옷걸이가 좋잖아요.
아니 아, 역시 그 젊은 게 좋다. 응?
멋있습니다. 이끼가 오늘따라 푸릇푸릇하네요.
음, 아니 그럼 사십 년생 와인인데.
혹시 그 투자 뭐 받으신다고 들었는데.
예.
어, 맞아요.
음, 오. 아니 저희가 미...
어머 깜짝아.
<laughs>
아, 향, 아니, 향, 향, 향수 뭐 써요?
투자일치, 투자일치.
냄새가 샤발 이거 꽃향기가 나는데? 아, 아, 좋네. 안녕들 하세요. 아, 지금 여기 실장님이 누구시죠?
내가 실장인데?
야, 요딴 것도 실장이라고 앉아놨네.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 잘하자.
축하해요. 예, 축하합니다.
아, 씨발! <laughs> 못생긴 게 진짜 팬티도 호피무늬 이런 것만 입고 있고.
못생겼다고 뭐라 하시면 그쪽 <laughs> 다라에는 뭐 보다 교통사고가 좀 났습니까? 완투!
아니, 우리 실장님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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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디 싸움도 못 하시는 분이. 어?
야!
실장님을 실장님을 실 실.
구타해!
완투!
야, 뭐해, 마몽님!
아니 일어나다.
어디? 주먹질도 못 하시는 양반들이 완투! 완! 아, 이거 그냥 삼 대 일로 그냥 다 죽여버리는 거지 뭐.
노랑.
근데 이 중에 제일, 제일 이쁘신 분은 누구예요?
야, 나 뽑는다고 말을 하지.
난데?
나야, 자기야.
나야.
저요.
다니는 거냐?
예쁜 사람 찾는 거예요?
왜?
제가 제일 예뻐요.
거울 없어요?
선아쌤은 성형미인이잖아요.
그쵸? 근데 자연 괴물보다 성형 미인 낫죠?
어머, 너무, 너무
자연 괴물이라뇨.
자, 제가, 제가
고쳤다, 선아야.
어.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고쳐서라도 이쁜 게 나은 겁니다.
그래요. 자연 괴물보다 <laughs> 성형 미인이 낫다고요.
아!
야.
혹시 좀 궁금한 사항이 있는데 우리 여간호사분들 스트레스가 좀 많이 이만저만 아니시죠? 그 진상 손님도 많고 해가지고
네, 장난 아닙니다.
맞아요.
그 당연 스트레스를 좀 해소할 만한 그것을 좀 저희가 만들려고 하는데 혹시
네.
네.
남성 직원이 어떤 스타일이었으면 좋겠어요?
어.
셋 중에 골라봐요, 셋 중에.
네?
어... 갑자기 흥미가 팍 식었습니다.
아, 아니 아니 아니.
목소리 좋은 오빠를 원합니다.
아,
멍멍 지져주는 오빠를 원합니다.
잘하고.
와, 멍멍 지져주. 아까 좀 극단적인.
네. 네, 개처럼 지져주는 오빠를 찾습니다.
그건 여기 있는데요, 여기. 예. 거칠게 다루는 분 필요한가요?
아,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그 거칠게 다루는 분이 있으면 제가 지명할 겁니다.
네. 컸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머머머머머머, 이게 무슨 일이야.
어, 김 실장.
안녕하세요.
김 실장.
예, 아, 예? 아, 김실망이라고.
김 실장.
꽂을까요, 형님?
예, 형님.
요즘 바빠요?
아니, 뭐 바쁘진 않습니다.
파트타임으로 좀 알바 좀 해볼래?
무슨 일인데요?
아니 뭐 자주 올 필요 없고 뭐 하루에 그냥 시간 내서 한 삼십 분 정도?
어, 얼마 주시는데요?
너가 얼마나 뽑아내느냐야.
무슨 일인데요?
그냥 뭐 오시는 손님들한테 술 좀 드리고 뭐.
또 오빠잖아.
뭘 너 성향 가라오케야 임마.
접객 아니야, 접객.
<laughs> 이거를 지금 그런 식으로 지금 저렴하게 표현하지 말라고.
알겠어요.
프리랜서, 프리랜서.
프리랜서.
그러다가 이제 누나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연락처 따면 이제 누나가 이게 오시기 전에 너한테 연락할 수도 있어.
예.
오늘 가게 있냐고.
아니야, 아니, 안 대표.
어.
손님과 우리 직원들 간의 번호 교환은 안 됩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최고문이 관리하자.
네, 교육이 좀 애들이 잘 돼 있어야지 다른 가게 마담들이 와서 뺏어간단 말이에요.
음, 그렇긴 해.
어, 잠깐만, 이분 목소리 좋아요.
잠깐만. 야, 윤성아.
어? 고봉 형님이요.
어, 윤성.
머리가 왜 자른 게 염색을.
머리, 머리를 좀 잘랐어. 어쩔 수 없이 노란색으로 살아야 될 일이 좀 생겨가지고. 윤성아, 혹시 너 이거 겸직 가능하니?
어떤 겸직인지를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니 뭐 그냥 이제 뭐 피로에 지친 그 시민들을 봉사한다 정도로 <laughs> 생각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해당 내용은 제가 물어보고 퇴근 후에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알바 정도면은.
아, 그렇지 그렇지. 아니 뭐 길게 하라는 거 아니야. 뭐 한 시간씩 앉아서 뭐 해라 이게 아니라 뭐 한 테이블 받고 가도 되고.
테이블 말씀이십니까?
어, 아니 뭐 거기가 어쨌든 앉아있는 데가 필요하니까 우리가 테이블이라고 칭을 하기로 했어.
아,
일단 잘생겨야 여기 또 들어올 수 있어서 너 정도는 돼야.
아, 감사합니다.
어, 우리 윤성이가 인성은 개 빻았어도 뭐 친구들 버리고 뭐 다 버리긴 해도 또 얼굴 하나 괜찮잖아.
아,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강반장이나 뭐 한번 얘기를 해볼까?
그렇게 해주시면 전 감사합니다.
어차피 강반장도 만나긴 해야 돼. 그쪽도 이제 또 수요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러면 그때 함께 <laughs> 알려주시면은 고마울 것 같습니다, 고봉 형님.
어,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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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김폭설 경위님. 자, 자 잠시만. 어, 어, 그, 그 우리 어 우리 상화 오랜만이네.
아, 염색하셨네요.
어, 상화도 잠깐만 이쪽으로 나와줄 수 있을까? 아, 이, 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해. 이 경찰 봉급만으로 또 먹고 살기 힘들 거야, 그지?
그치?
어, 아니 뭐 그래서 우리가 좀 그 여성향 가라오케를 하나 이제 개업을 하는데 내일 모레 이렇게 또 잘생긴 인재들이 조금 필요해.
한데,
우리 상화는 이름대로 몸이 지칠고 힘들고 다 녹아가는 사람들 정상화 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 가라오케 선수 중 한 명이 최씨요?
그러니까. 아니 나는 나는 아니야. 나 나 나는 내 얼굴 못하지.
아, 그래? 아, 망할 일은 없겠네 그럼.
야, 이 씨아바라.
<laughs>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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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들어갔다 나온 거 아닙니까?
어, 뭐야?
최고봉 씨 여기 있잖아.
잠깐만 멈춰.
왜요?
끼리 그냥.
아이 싸발할 거 나 왜? 아 내가 무슨 죄인데 내가.
너 어떤 여자 엉덩이 만졌다면서?
제가요?
오빠 어딨어? 잠깐만.
아니 저 갑자기 어떤 여자가 엉덩이 만졌다고
어떤...
아,
신고해서 경찰에 잡혔습니다.
너 어떤 짓거리를 하고 다니는 거야?
아니 몇 번이야? 정말 한 이십 번 돼 너?
예, 알겠습니다.
전 정말 엉덩이 만진 기억이 안 나요. 평소에 저를 잘 아시니까 이 경찰서 밑으로 저를 좀 변호해주러 와주면 안 될까 우리 그 사업 친구들?
불법 무기가 아니라고 나왔죠?
그게 무슨 말이죠?
불법 무기 칼을 가지고 있었는데 경찰한테
이런 샤발 야 고양이 랄프같이 생겼다고? 이런 샤발 여초특별시 진짜. 야 이 샤발 것들아 다 들려. 미친 것들 아니야 너.
고양이 랄프같이 생겼어. 랄프가 가운데 박혀있는
둘이 왜 갇혀있는 겁니까? 여기서 무슨 일입니까?
남경 남경 불러주세요 남경.
아니 딱 보니까 고양이 종이 러시아 블루야 러시아 블루.
이 사람 둘 왜 갇혀있는 겁니까?
왜 남경입니다.
내가 지금 변호사들 불렀어. 당신들 내가 고소할 거야. 남경 불러. 남경 불러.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강 반장님, 아니 여기 여경들은 도대체 무슨 사상을 가지고 있길래 저한테 고양이 랄부같이 생겼다고 여 다섯 명이서 와가지고 조롱을 하고.
아, 고양이 랄부라고 하니 넌 누굽니까?
이게 지금 남성 인권 이게 맞아요 이게?
고양이 랄부라고 하니 넌 앞으로 옵니다. 맞습니까?
박수현.
거기서 끝난 것도 아니고 뭐 지들끼리 종이 뭐 러시안 블루니 스핑크스니 이지랄들 하고 있는데 이게 맞아요 지금?
아, 신경.
솔직히 고양이 랄부처럼 생겼지 고양이 랄부.
아주 잘했습니다. 들어갈 수 있도록.
야 이거 남성 인권 샤발 다 망가뜨린 새끼가 여기 있었구만 강 반장이.
아니 듣기로는 저희 최고문이
아, 제가 무슨 뭐 여자 엉덩이를 만졌다고 해서 저 잡혀왔는데요? 제 평소 행실을 저 친구들이 잘 알아요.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누구 엉덩이를 만졌습니까? 그거를 좀.
이게 증언만 가지고 저를 지금 잡아오신 거예요? 아무런 물증도 없이?
증거가 없어요? 아직 확실한 사항이 아닌데 이렇게 감옥에 가둬놓는 게
예. 아, 감옥에 가둔 거는 고블린 씨 진짜 죄송한데 다라이 좀 고쳐오면 안 됩니까?
제가 모래 초코볼 같이 생긴 게 말했지.
야, 이 개새끼야!
예.
어?
이 새끼 너 이거 희롱했지?
어?
개새끼 했습니다 형님.
희롱했지 진짜. 너 엉덩이 만졌잖아 새끼야.
아니 마, 만지긴 했는데 신고할 줄 몰랐는데.
아니 근데 이게 좀 새우깡 손이 가긴 해.
어.
느낌이 이게 아니
참을 수 있냐고. 아니 그래도 이게 여경들이 대놓고 막 고양이 랄부같이 생겼다니 이러고 있는데, 아니 랄부까진 견딜 수 있어. 근데 샤발 스핑크스니 뭐 러시안 블루니 이건 아니잖아. 어? 이 쌍년들 저거 나중에 우리가 한번 손 보자고. 어, 손님으로 오면.
아 맞네, 손님은 올 수 있네. 똑같이 응수해야지 진짜.
아주 악독한 년들이더라 저거.
기분 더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선생님.
아니 이 양반은 무슨 빤스만 입고 다녀.
아니 빤스가 아니라 이게 호피 팬츠예요 팬츠.
아니 최고봉 씨 근데 주머니가 있는데?
뭐 주머니 손 한번 넣어보려고요?
아우 아우 뭔 소리 하는 거야?
저기 우리 안 대표가 시켜가지고 도시 음식을 조금 어,
어휴.
채참하라고.
어, 도시 음식을 좀 준비해왔어.
어, 아니 우리는 생수에 샌드위치만 먹는데 이게.
그러니까.
아, 그래도 잘 먹네. 우리는 감자랑 옥수수만 먹는 줄 알고 걱정했네 진짜.
아유. 아유 이렇게 아니요.
아니, 어, 본격적으로다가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
들어와 들어와.
아니 근데 여기는 뭐 아지트고 뭐가 구입 안 하려고?
아니 이게 아지트라니까 뭔 소리를 하는 겨 자꾸.
그 농사만 지어 그냥. 여기 괭단이라고 괭단 괭이질이라는 것들이 뭔 갱단이냐고 괭단이라고 막 조롱하더만 여기 오야
아니 이 양반 다 까여가지고 정신 나갔구만.
뭐?
어 그런 거 같아.
딱 걸렸잖여.
대표님 이동하시죠.
어,
어, 들어가쇼.
아유 가셔.
어 소똥 냄새. 어우 소똥 냄새. 으, 야 여기는 삼종도 말어. 목소리만 거의 무식해가지고 배워먹은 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근데 저희 밥할려 밥하려면 이, 이마들이랑 잘 가야 되지 않을까요?
어?
잠깐만 차 돌려 차 돌려.
어.
아니야, 야, 아니 나 듣고 가면서 나 아, 형님 해봐 빨리. 나 지금 가면서.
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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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형님, 형님 그래도 형님 그래도 이분들도 이분들도 북부 가오가 있지.
아,
아, 그래 한번 보고 가요, 형님.
일단은 그러면 얘기를 좀 할게.
기다릴게.
우리끼리도 얘기를 좀 할게 그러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정해서 순서 맞춰 들어와. 일 번부터.
어, 알겠어, 알겠어.
아, 이런 씨발.
우리
사람을 뭐라고 불러 이 양반이 정말.
확실히 촌사람들이하고 거칠해 진짜.
이 괴행이질한 애들이 어.
못 빼먹어서 그래 못 빼먹어서. 어휴,
여기 주변에 내가 알기로 학교가 없어 초중고가.
진짜 못 빼먹었어 아주 그냥.
유치원도 실업계래잖아.
아 농류야 농류.
와 유치원 실업계야 여기.
농고도 아니고 농류.
어.
어 이게 무슨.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아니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알겠어.
이렇게 한단 말이야.
알겠어. 아유 도시는 상황한 게 무섭구먼.
와, 엄마 도시 사람들 고생이 많네.
아 여기가 그래도 정은 있네. 한 줄 요약하면 애들은 착해. 멍청해서 그런 거지.
내려 이놈아.
빨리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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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트.
조심히들 가쇼.
갈게요. 할머니 오래 사세요. 어, 바로 레스토랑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제 너 면접 준비해야지.
아, 면접 준비해야지.
일단 이렇게 면접 보려고 와준 사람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인사 내가 한번 받고 시작할게.
아이고.
아이고. 내가 보기에는 시뮬레이션도 한번 해줘야 돼. black consumer가 닥쳤을 때 어떻게 뭐 매뉴얼대로 반응을 할지 어떻게 할지 임기응변을 발휘할지 이런 거.
음. Black consumer 역할은 우리 안 대표가 어.
어 나랑 뭐, 뭐 최고문이 잘하잖아.
음, 혹시 만져도 되나?
음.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해도 되지.
아 그렇지 그렇지.
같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이구야. 이게 파트가 여러 개가 있어요. 흥 살리는 역할도 있고 주방 서빙하는 역할도 있고 각자 뭐 어떤 파트가 좀 자, 자신 있는지.
저 같은 경우에는 노래를 좀 주력으로 밀고 있어서 어? 이제 손님들 상대하는 그런 일을 하면은 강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쩐지 어쩐지 헤드셋 지금 노래가 새어나오는 것 같아 지금. 약간 물어봐도 돼요? 그 뭐 나와요 노래 지금?
아, 지금 누난 너무 예뻐 나옵니다.
아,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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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번 같이 따라 한번 불러줄까요 그거?
네, 누난 너무 예뻐.
오!
오.
오. 씨는 그러면 그 여성향 가라오케 흥살림이 역할로 최선의 인재지 않나 이 정도면은.
저기 얼굴은 조금 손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왁구는 머리도 좀 심고.
아니,
그러면은 담니나 씨는 어떤 파트로?
네, 전 일단 남성 손님 상대하는 것도 잘하고요.
뭐 남성 손님 상대로 응대 잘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뭐 좀 신뢰가 될 수도 있어요. 최고문 black consumer 역할 수행해 주세요.
와, 여기 면접 제대로네.
야, 너는 어머님 누구니 왜 이렇게 이쁘게 나와줬을 때? 어?
아, 저희 엄마가 좀.
야, 이거 봐라. 겨드랑이에 샤프심 하나 없는 거 보니까 너 제모 잘 받았구나 이거.
어머나.
저 레이저 제모 받아요.
야, 이거 봐라. 야, 너 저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
아,
머리 가슴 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아니, 만지지는 마시고 살짝만 떨어주셔서 얘기해 주시겠어요? 여기는 그래도 음식점이라서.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돼. 야, 잠깐만, 자, 잠깐만, 잠깐만 가만 있어봐. 어?
최고문, 최고문 알았어 됐어. 그 정도 충분해.
아.
아니 그래도 이 정도면은 그래도 담니나 씨가 애써 잘 받으셨어.
음, 이 정도면 그래도 뭐, 음.
아유. 니나 씨 오해하지 마요. 이 최고문이 원래는 참 이게 경박스럽자고 예의 있는 사람인데 눈물 흘리잖아. 지금 이거 지금 억지로 억지 연기한 거예요.
아, 대표님 저 이런 거 좀 시키지 마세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아, 내가 미안해 최고문.
네, 아유.
다음에 내가 할게. 담니나님은 그러면 어, 어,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네. 제가 밤에 일을 하는 사람이라.
음.
어, 밤, 밤 일하시는구나.
저기 최고문님 저 사람 좀 이상한 사람 아니죠?
최고문님.
네, 안 대표님.
오해하시지 않게 나이트 워커라고 해주세요. 밤일이라고 하니까 오해하시잖아, 진짜로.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어, 저 메스카키장 잠깐만.
어,
어, 이랬었나? 이게 비주얼이 완전히 미라이 메이도가.
십구 살 메스카키です.
합격!
아이고, 어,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세요.
여기는 뭐 복서가 들어와.
잠깐만 형님, 형님.
아니 마이클 타이슨이 왜?
야, 서티야, 방금 들어온 애들 가드 전형이야?
무에타이 존나 잘할 것 같네, 씨발.
스무 살 김버거입니다.
스무 살이라고요?
그러면 뭐 원하는 파트가 혹시 그러면은?
사실 저 화장실 찾다가 잘못 들어왔어요.
아, 그러니까 알바 면접을 보러 온 게 아니에요?
어, 예. 근데 시켜주면 뭐든 해보겠습니다. 저 격투기 할 줄 압니다.
네, 격투기. 그럼 가드 역할을 가드를 좀 잘하시겠네?
어, 지금 한번 보여드려도 되겠습니까?
최고문 아까 보니까 싸움 잘하더만 그 킹버거 씨랑 한번 그러면 다이 한번 까봐. 진짜.
아니, 저는 근데 사람이랑 싸우면은 아파가지고 싫고요. 일단 발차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laughs> 이게 뭔데 이게? 발차기라며. 아니.
<laughs>
형님, 이 새끼 흥살리 흥살리.
아니, 아니 방금 발차기 방구 낀 거 같은데 이거?
아니 많이 쳐나가지고. 뭐 서빙 뭐 이런 것도 가능한가? 주방 이런 것도?
아유, 저는 시켜만 준다면 어떤 일인지 완벽히 하는 게 저죠.
아, 버거씨 화장실 가, 화장실 가. 아 미안. 화장실 가 버거씨 그냥.
문 열어서 냄새 빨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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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쩐지 냄새가 지금 뭐 나긴 하더라고. 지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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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강풍으로 좀. 예, 그래서 남배씨한테 뭐 다른 장기는 없어요 지금?
그러면 신나는 걸로 한번 들려드릴까요?
예.
아, 저 새끼 박수 박자 타는데 지금 뒤에서.
이거는 오케이, 일단 생각 아이디어 떠올랐어. 소나타 씨, 화장실에서 부금 가능해? 아니, 생김새가.
그럼 우리 사무실로 올라가자 일단.
사무실로 가자 이거요.
아, 사무실로 가자.
모아.
인포메이션?
모아야 돼.
모아.
브레인스토밍, 브레인스토밍.
모아. 이게 뭔데 이렇게 진심이야?
됐어, 됐어,
중요하긴 해 이거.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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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머리 맞대고 머리 맞대고 브레인스토밍 하는 거야.
됐다. 어.
우리가 그러면은 그 음식점 이름을 좀 하나 좀 브레인스토밍을 지금 해볼까? 지금 얼마 안 남았잖아 시간이.
아, 맞다.
젠틀진의 젠지, 젠틀진의.
젠지?
젠지.
줄이면 좀 어감이 그 젠틀진의.
젠지 그럼 지지 할까요? 지지?
어, 지지.
지지.
지지엔티.
야, 근데 젠틀이 Z 아니야?
젠틀이 어떻게?
아니, 엠씨야 이 새끼 이거 가방끈 짧은 거 봐라 이 새끼야.
젠틀.
어, 죄송해요.
아니 인텔리 한 다음에 아니 젠틀이면은 Z E N 어?
아 형님 진짜 가방끈도 짧은 게.
아, 이 새끼 아까 그 유, 유치원 실업계 때 웃더니 지도 그거였네.
시험했어. 시험했어. 아니
도둑 제발 저렇네 이거.
아야, 노형 가세요 그냥.
어,
씨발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이게?
아니 브레인스토밍이에요 브레인스토밍.
우리 사무실입니다.
와 너무 alpha male들 같다 이거 어떡하지?
야, 우리는 모임인 거지?
<laughs> 동아리지 동아리.
왜 사업체 사업체.
아 사업체 사업체. 어.
사업체 사업체.
비즈니스 모임이지 비즈니스 모임.
비즈니스 모임.
아, 비즈니스 모임. 어, 그러면 말 되지. 음. 향수 뭐 써요? 어, 그 혹시 바빠? 바빠? 안 바쁘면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줘도 될까? 고마워. 야, 이거 봐라. 겨드랑이에 샤프심 하나 없는 거 보니까 너 제모 잘 받았구나 이거.